네, 반갑습니다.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가평입니다. 자, 요즘 어, 운전자들 저 마트에서 와이퍼 직접 사셔가지고 많이들 교환하시잖아요. 그래서 가평이 실제로 울산에서 어, 유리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와이퍼 교체하실 때요, 이 와이퍼를 이제 차량마다 빼는 방법은 다 다릅니다. 이렇게 뺐다가 내려놓고 내려놓고 교체 준비를 하세요. 그래서 새 와이퍼를 준비하신 다음에 들고 끼우신 다음에 내려놓으셔야 됩니다. 이 와이퍼 대를 말없이 이렇게 올려놓으셨다가 실수해가지고 놓쳐버리면은 그냥 깨지거든요. 그러면은 와이퍼 대를 놓쳐가지고 깨지는 어, 크랙들은 복원이 안 돼요. 유리 교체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이 실수들 많이 하셔가지고 연락 오시는데 어, 교체를 하실 때는 와이퍼를 내려놓고 교체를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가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